<laughs>
<laughs> 여기 누가 울고 있어요.
아빠! 아!
오,
<laughs>
아, 천천히 걷기랑 누군데?
나올 것 같은데.
그 이미 있을걸요?
어?
모드
아, 그래요?
MK가 괜찮나요?
둘러보니까 있었던 것 같은데.
어디 뭐 어디 계시지?
커피 내놔! 커피 내놔! <laughs> 아, 돈 먹었어!
여기다.
뭐야 이거?
제가 꺼내볼게요. 제가 뽑아볼게요.
네.
커피? 커피?
커피. 저 초콜릿.
초코라떼?
네, 왼쪽. <laughs>
어디요? 다 어딨어?
아, 컵 놓기.
여긴 아닌 것 같은데.
아, 컵 놓기가 있구나.
No? No? No?
아, 내가 너무 대한민국의
프레스.
대기 상태, 증거보.
최첨단 그 커피 시스템 봤네. 아, 오!
잘 먹겠습니다.
<laughs> 갈게. 와, 뭐야?
DLSS 한번 꺼보시겠어요?
먹고.
자글자글한 거?
DLS.
꺼져 있으면은 그냥 이 게임이 원래 그런 거예요.
야미. Yes.
나도 커피 먹어야겠다.
아.
아싸 죽이면 되죠 그냥.
<laughs>
브리핑.
아니,
다 사죽이면 안 돼요. 시민도 있어요. 다 사죽이면 안 돼요.
주목하도록.
시민도 있구나.
네.
아, 정산 안 맞는데.
기본적으로 이 게임은 F가 상호작용이거든요.
네. 네.
F 눌러서 총 버려! 손 들어! 이걸 계속 해줘야 돼.
아, 이거구나. 아, 오케이.
<laughs>
누가 what the fuck 거리는데요?
문 바로 앞에 있다.
내 총은 뭐지? 아, 아파, 아파, 아파.
오, 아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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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파.
다리 부러졌어요.
팔 맞았어요, 팔.
아이고, 내 다리.
메딕, 메딕.
다들 문 좀 열어주실? 저 섬광 있거든요.
오.
어떻게 열어요?
F.
아,
꺼 꺼 꺼 꺼 꺼 꺼 꺼 꺼 꺼
가가가가가가.
나 다리 부러졌는데?
꺼 꺼 꺼.
나 무서워.
네, 못 뛰니?
왼쪽에 섬광 길게.
에, 에, 에. 에. 마!
용자 한 명 확보.
나와라!
마 개새끼야 마. 손 들어 마 새끼야 마.
마! 나온다!
엄마.
오호! 오, 깜짝이야, 이거.
야, 이 새끼 존나
<laughs>
<laughs>
들고 있어.
여기 확인 좀. 문으로 확인 딱 해주면 돼.
뒤에 누구 있어요? 아, 시민님, 시민. I love Los Angeles.
시민. 에?
나도 볼래.
<laughs>
저 한번 해보면 안 돼요?
여기 보세요.
오.
시민분 옷 입은 거.
무슨?
아, 에이, 헤이, 헤이!
<laughs> 손 들어 마, 손 들어 마.
에이! 아이, 도둑이잖아요.
수갑 채워, 수갑 채워, 수갑 채워, 수갑 채워.
서들어, 서들어, 서들어.
못 가, 못 가.
손 들어 마, 새끼야 마.
못 가, 못 가. 이거 뭐야? 아, 여기 열지 말고, 여기.
여기 누가 울고 있어요.
아빠!
아우, 씨.
이제 고양이가 문 긁어요.
<laughs>
나 문
아, 그래?
에헤헤헤.
열어줘야 돼. 헤헤, 손 들어.
손 들어라잉.
어!
Hands up, hands up.
어!
쏘온다.
어! 아, 이거 <laughs> 미안, 미안.
아. 아.
<laughs>
Hands up, hands up, 손 들어, 손 들어.
아, 누구야? 아이, 당황스러운데.
Put your hands up, put your hands up.
에이, 뭐, 피아 식별이 안 돼요.
<laughs>
뭐 어쩔 수 없어요.
오, 신기고, 신기고.
오, 죽었어, 죽었어.
이거 플래시는 없나요?
Hands up. Hands up.
플래시가?
너 손 안 대면 죽일 거야.
외부 다운, 외부 여보 다운.
어우.
후레쉬 없나?
후레쉬요?
네.
후레쉬 상호작용 키 있을 텐데.
어, 뭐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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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뭐야. 수류탄 던졌어, 수류탄.
아, 나한테 그래요. 나한테 그래.
총 쏜다.
아, 같은 팀이야.
밖에서 총 쏜다. 주유소 밖에서 총 쏜다.
오케이, 키 확인했습니다. 주유소 밖에서 이제 싸우고 계세요.
아, 딴다. 나쁜 새끼들 개를 죽였어.
근데 시민들이 우리 숨어
마지막 시민입니다.
<laughs>
<laughs>
이분입니다.
어디?
가시죠.
아, 이거 어떻게 업고 있는 거지? 제 시점에서는 <laughs> 지금 등에 꽂혀 있는데?
<laughs>
<laughs> 예.
나 몰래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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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몰래. <laughs> 아, 이게 뭐야?
뭐야 이거? <laughs>
예. 나도 들어.
약간 업어치기 하다가 멈춘 거 아니야?
그러니까. 어휴. 체포하기라서 그 머리 대가리 날려버리시면은 체포 못해요.
<laughs> 생화학 무기 같은 거?
음.
나 마약 뭐 이런.
입니다.
Element to TOC.
뭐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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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뭐야.
What?
뭐야?
TOC.
누구?
<laughs> 이걸 노리고 있었지.
이게 뭐야?
네, 이러면은 이거 우리 총들도 다 수집해줘야 돼.
둘이나 죽었어?
요 방 안에 있다.
Light stick out.
저쪽 방에 있거든요.
주웠다.
지금 반대.
증거 주웠다. 내 앞에 뭐 자꾸 푸드덕 소리 나는데? 마! 나온나! 누구?
자, 후레쉬, 저 일로 와봐요. 후레쉬 들어보실?
후레쉬가 뭐예요?
3번.
3번.
제가 테타만 던져요. 문에다가.
어디에다가? 아.
문 쪽에다가요.
하나, 둘, 잠깐만요.
에?
어떻게 하지?
<laughs> 누구를 보냈네.
나도 안 해봐가지고.
아, 나. <laughs>
좌클릭 우리 둘 다 안 돼.
에?
어어어!
오,
아, 됐다, 됐다.
나 되는데?
자, 준비, 준비, 준비.
나 던졌는데? 아, 오케이.
하나, 둘, 셋.
아, 아이, 미친, 아씨.
오, 오.
내 손!
뭐 하는 거임?
아! 아이, 왜 바로 안 되지?
피 하나도 없어.
던지면 안 된다면서요.
당신이 성광 무너졌잖아요. <laughs>
미안. 아!
Got one down.
뭐야, 지금.
<laughs> 네. 아니, 남의 집에 맘대로 쏘면
뭐야? 눈보 안 먹었어? 아, 미친놈이네 이거. <laughs>
어.
방 안에. 아, 도와줘요.
이거 쏴도 되는 거야? 아, 죽었다.
좀 들어마 새끼야.
근데 죽여야 되는데.
좀 들어마.
뭐야, 오, 뭐야. 이거 뭐야? 뭐야?
어?
괜찮아. 체포 어차피 안 죽었어, 안 죽었어.
기절 아닌가? 기절 아닌가? 네.
지금 체포하면 돼요.
아.
하나 더.
네.
카메라.
이건 수류탄인데?
오.
바로 앞에.
끝.
오케이.
뭔 느낌인지 알았죠?
예.
가장 쉬운 map 두 개 있습니다. 여기 오른쪽 문 있거든요.
네.
오오오.
1200
오른쪽 문을 열고 와요 있다.
트랩 없어요.
잠깐만요. Trap 있어요.
있어요?
아, 이 사람 암살하려고 그러네?
Disabling the device.
<laughs>
<laughs> 아, 줄이 트랩이구나.
<laughs>
네, 다들 후레쉬를 깊게 넣으시면 됩니다.
신고를 하다 말았어.
하나, 둘, 셋.
어. 이게 어디로? 아.
아, 못 믿네, 이렇게.
짧게 넣었는데.
손 들어라잉!
흔들어, 흔들어.
싫어요. 손 들고 있지 않음.
죽기 싫으면 흔들어. 흔들고 있다.
체포해주세요.
예. 오,
어, 미친놈이.
왜?
아, 역광 뭐야, 씨부레.
얘가 갑자기 저한테 권총 들었어요.
어, 뭐야? 왜 시민 왜 죽였어?
죽여버림.
헐.
왜 시민 죽였어?
시민 죽였어, 시민 죽였어, 시민.
안돼.
누가? 나요? 나 아닌데?
우리 들어왔던데.
아니, 아니, 아니.
나 아닌데?
왜?
아니, 얘가 나한테 권총 들었는데?
Nice.
헐, 놀이공원 있어.
일단 묶어.
인가? 그 LA 거긴가?
오케이, 욕실 clear.
오,
완전 거기같이 생겼는데?
어.
시민 안 쌌네. 어우.
빵.
아, 깜짝이야.
<laughs>
아, 놀라.
여기 거긴가 봐.
오른쪽에 문 보이시나요? 1202호실 문.
네.
일로 갈 건데 멀리 있어요.
네.
멀리 멀리 한번 잡아주실래요? 헤더 one tap 딱. Nice.
오.
야.
어, 문 열렸다. 문 열렸다.
어. 대기, 대기. 흔들어, 흔들어. 흔들어. 싫으면 흔들어.
Nice.
어?
왜요? 또 시민 죽임? <laughs> 뭐야?
오, 이게 바야. 어, 깜짝이야.
어, 뭐야, 뭐야. 오, 죽었어!
오우.
죽지 마.
보면 탭을 누르면은 우리가 실패한 게 좀 많아요. 근데 원래 여기 어려워요. 아, 여기 처음 보나요? 마인드 조트도 조금 어려운 map이에요.
예.
이거.
둘둘 찢어질까요?
어, 그래도 되고요.
아, 그럴까요?
그래도 재밌죠.
저
제디 누구죠?
어떻게 하실래요?
유성님이랑 갈래요. 제발.
<laughs> 아, 저 못 믿음?
<laughs> 진짜 못 믿음.
에이. 오케이.
아, 버려.
그래요.
<laughs>
어, 이거.
그럼 저희가 메인 문 진입하니까 저희가 A팀하고 그쪽이 B팀 합시다.
용의자 발견. 용의자 발견.
한번 카메라 한번 보실래요?
손들어 새끼야. 손들어 새끼야.
자, 손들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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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손들어.
손들어.
저 죽은 것 같은데요?
<laughs> 죽은 것 같은데? <laughs>
어, 뭐야, 왜? 저보다 못하는데요? 베라님?
어, 죽었는데.
<laughs>
카메라 안 챙기셨나요?
어, 뭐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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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뭐야.
어어어어아아아 네.
아, 이 이신참은 왜 이렇게.
내 다리가.
누구? 오.
왼쪽 안에 있어.
Officer down, officer.
왼쪽 안에 있다고?
쫓는다. 아, 왼쪽에 아! 나 죽어, 나 죽어.
아니 뭐 도와주던가 핑을 넣어주던가 뭐 캠을 확인해주던가 해.
오케이, 오케이.
<laughs> 뭐야 완전 팩폭이잖아. <laughs> 개팩폭이잖아.
<laughs>
아 나한테 던져. <laughs> 이거 맞아. 넘어와 넘어와 넘어와. 일로 넘어와.
<laughs>
죽었어?
아, 그러니까.
들어가서 조져보실?
오케이.
보여줘, 보여줘.
예.
할 수 있다는 걸 보여줘. 뭐, 하지 말.
어떡해요?
하지 못하.
<laughs>
오.
<laughs>
FBI open up.
안에 총 든 괴한이.
있어요?
아, 네.
네, 문 열 테니까 삥 넣어놔요? 삥 넣어놔요?
오케이.
잘 던져야 돼.
이거 핑 아닌데?
괜찮아 괜찮아 괜찮아. 어?
아!
Officer down.
<laughs>
Don't try anything.
아.
<laughs> 아니면은 그거 할까요?
요즘 제 총 괜찮은데.
저는 좀 이렇게 여러 꼈어. 꼈어. 아우, 아우 눈알 보여. 아우, 아우, 뭐야 이거.
둘이 합체.
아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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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싫어.
오, 승천한다, 승천한다.
아우, 아우.
<laughs>
<laughs> 문 한번 크게 빵 열어주세요.
오른쪽이요?
자,
어, 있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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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있다요, 있다요. 오른쪽에 있다요.
네네.
에야!
아, 뭐야 이거?
항복해라. 오, 항복했마.
나 죽어.
그렇지. 항복해. 항복해야 할걸.
행복해.
제가 지금 사람 한 명 죽이고 항복하다니.
<laughs>
행복해, 행복해. 와, 새끼.
What the fuck? 많이 매콤할 거야. 많이 매콤하지? 하나도 안 보여.
어, 장전해야 돼.
아, 방에서 기침 소리만 나.
오, 아, 미친. 아.
뭐야, 어디야?
왼쪽, 왼쪽, 왼쪽.
Civilian ready to go. Element.
맞쪽이 왼쪽, 왼쪽.
항복해.
아오. 기다리고 있네.
내 차례인가?
<laughs>
클러치, 클러치 보이나 클러치?
주인공은 마지막에 나타나는 거? 이 사람 아직 안 죽은 건가? 사실 손이 안 해요. <laughs> 오케이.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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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.
이거 언제 끝나?
와.
이런 느낌이구나. 아, 감사합니다. 인지신 해봤어요.
네.
아! <laughs> 왜 님도 들고 있어? 아!
<laughs> Fucking asshole 있어?
Civilian ready for transport.
소리가
부침 죽었어요?
네.
이
하나 더 있다. 성.
어, 아, 안 돼.
아, 나 수류탄 던지고 있었어. 타이밍 레전드.
뒤에서 다 죽어버리.
아니, 손들라고 하는데 갑자기 앞에 있는 시민을 묶어버리잖아.
<laughs> <laughs>
오, 앞에. 바로 앞에 지금 이쪽으로 오고 있어요.
바로 앞에?
네.
오케이.
바로 앞에 있으면 딱 말해줘요.
바로 정면, 바로 정면. 진짜 바로 정면.
오케이, 멀리는 잡았어요.
오케이.
문을 막지 마.
<laughs>
오른쪽으로 쭉 파시면 돼.
나 얘 체크부터 하죠?
오른쪽으로 쭉 파시면 돼.
체크부터 할게요.
오른쪽으로 쭉 파란 말이야.
오, 오른쪽, 오른쪽.
<laughs> 야, 오른쪽으로 파. 오른쪽으로 파. 오른쪽으로 파. 맞아, 맞아.
<laughs>
가리려고 하면 가리려고.
문 따는 거 없나?
아.
네, 못 오게.
저 없어요.
오른쪽으로 파란 말이야. <laughs> 오른쪽으로 파란 말이야.
나도 없는데?
아, 여기 오른쪽.
요 문을.
아, 여기, 여기.
깜짝아.
High ground to TOC. Contact is down.
여기다가 이제 최루탄을 다 던질 거예요.
네.
그냥 막 던져요.
두,
장비는 오케이요 하면.
두,
문 좀 따줄 사람.
문에다가 F 누르면 되긴 해요.
두.
그 안에 사람 있다. 근데 시민이거든요? 뒤에부터 막을게요.
손 들어라.
저래서.
위창문 조심. 2층이야, 2층이야. 버튼님.
오케이, 오케이.
Got him.
아래층 이 서버실에 있었는데.
오른쪽.
오, 쏜다, 쏜다, 쏜다.
왔다 갔다 하는데. 우리 일단은 오른쪽으로 쭉 갑시다. 앞으로 그 문 쪽에 <laughs> 문 쪽에 가만히 있지 말고.
와, I'm dead.
로비, 로비.
오.
뭐요?
오!
아이고 시민 죽어버렸다.
오.
아이고 시민 죽어버렸어.
어.
아, 옷 좀 입지.
Element to TOC.
능력 깎여가지고.
아, 진심? 약간,
아몬드 주스 먹어야 되는데.
아, 실패.
아, 앞에, 바로 앞에, 바로 앞에. 바로 앞에 있어요.
작은 방이 있을 것 같다는 생각이 좀 드네요. 자, 삥쌤, 자, 삥쌤. 아니, 나 거기 사선이라. 아이고, 거기 사선 여기 보이는 데라.
어디죠?
Civilian is cuffed.
일단 시민은 모두 구출했습니다.
Element to TOC. Civilian is secured.
네.
옥상에 있으려나? 좀 열렸는데.
오.
끝. 아, nice.
TOC. Threat is down.
깼다. 빨리 눌러.
아.
Night vision map으로 갈 겁니다. 여기가 좀 분위기 죽여줘가지고.
어허.
드립.
<laughs>
<laughs> 아, 다리 왜 이래, 씨. 다리가 <laughs> 무슨 질럿인데?
발 차는 거 저거 왜 저래?
예.
다들 이제 문 열고 들어가서 night vision을 키시면 됩니다. 준비됐나요? 오케이.
오, 오, 와.
이야.
I'm hit! I'm hit!
<laughs> <laughs> 앞에서 쏜 총알 다 어디로 날아간 거죠?
앞에서 쏘는데 아무도 못 맞춰.
We got a dead suspect here.
물?
오른쪽 문 열려있어요.
여기 위에 있네요. 어 뭐야? 소리 나는데?
장전, 장전 중, 장전 중.
나 피나. 나 피나.
오케이, 오케이. 지혈해, 지혈해.
닦는 중.
TOC. Man down.
우리 팀 레이저다.
총 어디다 버렸어?
Nice.
안녕하세요. 네미입니다. 저예요. 네. <laughs>
에?
그럼?
아, 너무 많다.
열어보시.
개많
어.
<laughs>
여기 잭팟 터짐.
다운?
섬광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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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섬광.
어?
아, 물 안 몰았는데, 씨부레.
이런 좀?
Suspect cuffed and secure.
혹시 다른 팀 다 죽었나요? 어 뭐야 이거 시체.
All kill 당함.
<laughs> 아니.
아 진짜 사람 개 많았어요 진짜.
아니,
진짜 보셔야 돼.
뭘 이렇게 많아.
아니 내 시점 개웃긴데?
둘밖에 없었어.
내 시점 개웃.
아이. 아 진짜 너무. 오오오.
아. 오, 손 다르다. 미친놈.
Element to TOC.
와 자식.
아, 끝났네요.
우와.
Contact out.
<laughs> 와, 칼 들고 휘두르는 거 봐, 씨발.
행동이었네. 와, 잘 갔, 잘 갔.
뒤에서 그일 뻔.
Ready.
어.